주변에 이제 제 친구들을 보면은 이제 아기를 낳고 키우는 친구들이 많아졌는데요. 아기를 키우는 집에 이렇게 방문을 해보면 하나씩 공통적으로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아이들용 병풍이 있는 것입니다. 병풍이 이제 그냥 병풍이 아니고요, 교육용 병풍입니다. 병풍 하나마다 각기 다른 그림들이 있어서 그림과 글씨가 써져 있습니다. 가나다 우리 한글에서부터 영어 ABC, 그리고 과일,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공룡, 자동차, 동물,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요. 이 병풍은 제한된 공간인 집에서 아이들이 여러 종류의 단어와 사물을 익히고 배울 수 있게 돕는 것이죠. 사실 우리 아이들에게 가장 좋은 교육 방법은 무엇일까요? 가장 좋은 교육은 직접 보고 만져보는 것이죠. 근데 이런 관점에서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항상 가장 좋은 교육을 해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에 대한 교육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들 때마다 갈대처럼 흔들리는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아시고 우리에게 가장 알맞게 소망을 보여주심으로 우리를 교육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 생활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2023년의 마지막 날, 우리 말씀 앞에서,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은 지금 어떠한 상황인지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믿음이 연약해져 있다면 우리에게 소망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믿음 가운데 있다면 이전과 다른 오늘의 새 소망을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소망은 무엇일까요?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의 상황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말씀의 배경은 세상은 기대할 것이 없다라는 것을 새삼 확인시켜 줍니다. 22절부터 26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세상이 어떤 곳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우리 먼저 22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2절입니다. 유다 땅에 머물러 있는 백성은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남긴 자라. 왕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리야가 관할하게 하였더라. 아멘. 그달리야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남유다가 바벨론과의 전쟁에서 패하고 백성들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런데 그러고도 유다 지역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22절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일부의 사람들은 남겨놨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이 사람들을 사반의 손자 그리고 아히감의 아들 그달리야가 관리하게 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익숙한 이름이 있습니다. 사반, 사반의 손자. 사반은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죠? 요시야 왕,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 요시야 왕이 개혁할 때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서기관 사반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열왕기하 말씀을 봐왔었죠. 그런 사람의 손자, 그것이 바로 그달리야인 것이죠. 그러면 이 그달리야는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40장 11절에도 보면요, 이 배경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 당시 쫓겨났던 많은 사람들이 이 사반의 손자 그달리야를 보면서 약간의 그런 희망을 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희망을 품으면서 다시 유다로 돌아온 것이죠. 유다가 멸망하고 이제 희망은 없구나 라고 생각하던 때에 서기관 사반의 손자 그달리야가 유다의 남은 백성들을 모아서 이제 다시 한번 이 회복의 길을 가려고 한다, 이런 소문이 나게 되니까요. 이 얼마나 극적입니까? 아, 뭔가 하나님께서 다시 이렇게 해보려나 보구나, 희망을 품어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기대는 단번에 마치게 됩니다. 그달리야가 암살당하고 만 것이죠. 이 말씀이 전개되는 것을 보면 정말 어떤 비참함마저 느껴집니다. 희망이 보일까 싶다가 바로 사라져버리거든요. 말씀을 보면서 날짜를 계산해 보면 신학자들은 이 그달리야가 죽게 된 것이 임명된 지 3개월 만에 혹은 1년 3개월 만에 죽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사실은 우리 사회에서도 어떤 리더가 세워졌을 때 3개월 만에 이렇게 사라지게 되거나 1년 3개월 만에 그만두게 돼도 굉장히 당혹스러운데, 하물며 유다 사람들, 지금 절망 가운데 있었던 유다 사람들은 어떨까요? 잘 해보려던 참에 그달리야가 죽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25절에 보면 이스마엘이라는 사람과 부하들이 그달리야를 죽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유다 사람들과 갈대아 사람까지 죽여버립니다. 이 갈대아 사람을 죽인 게 굉장히 골치 아픈데, 갈대아 사람은, 이 갈대아는 지역의 이름인데 바벨론 사람들이 사는 지역을 말합니다. 그러면 아니 지금 바벨론 왕 때문에 이 지경에 이른 건데 바벨론 사람들을 죽였다.
이것은 굉장히 큰 문제죠. 이제 바벨론 왕이 피해 복수를 하겠구나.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두려워하고 애굽으로 도망하게 되는 것이죠. 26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노소를 막론하고 백성과 군대 장관들이 다 일어나서 애굽으로 갔으니 이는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혼비백산에서 다 도망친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렵고 절망적인 모습에서 열왕기의 이야기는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인가요? 그런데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간의 모습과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열왕기 내내 이 마지막 그달리야에게 이르기까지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닌 것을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닌 것에서 어떻게든 소망을 찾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최후는 혼비백산에서 자기의 터전마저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사는 세상의 모습인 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일만 잘 풀리면 될 것이다. 이것은 기대해 볼 만하다. 아닙니다. 죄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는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도 기대할 것이 없습니다. 그것들은 영원하지도 않고 믿을 수도 없는 것이죠. 그것이 세상 것들의 한계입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그것은 그달리야처럼 언제 죽게 될지, 언제 사라지게 될지 모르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에게 소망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정말 우리에게 소망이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이 질문을 우리가 할 때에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제 소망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을 같이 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27절 말씀입니다. 27절, 우리 소망을 보여주시는 하나님, 제가 읽겠습니다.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37년, 곧 바벨론의 왕 에윌므로닥이 즉위한 원년 12월 그달 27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아멘. 하나님께서는 27절부터 소망을 보여주시는 하나님, 그 자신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27절 말씀을 읽어보면요, 좀 당황스럽습니다. 뭐지? 왜 갑자기 여호야긴 왕이 나오는 걸까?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어색함, 약간의 그런 당황스러움을 느껴야 되는데요. 이 마지막 남은 희망, 잘해보자고 했던 그달리야가 죽은 상황에서 이제 유다는 정말 희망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때에 여호야긴 왕이 석방되었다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죠. 그것도 몇 년 만입니까? 37년 만입니다. 37년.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정말 믿을 수 없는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데요. 28절에서 30절 말씀을 요약을 해보면, 자, 여호야긴이 받는 대접이 정말 놀랍습니다. 어떤 대접을 받습니까? 바벨론에서 다른 왕들보다 지위가 높아지고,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죄인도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평생에 종신토록 쓰는 것과 먹는 것을 끊이지 않게 공급받는다라고 말하고 있죠. 포로가 된 지 37년 만에 죄수의 신분에서 완전한 변화가 있었던 것입니다. 절망적인 상황으로 마치고 있는 이 열왕기하 마지막에 여호야긴 왕, 이 왕의 해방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의도하셔서 여기에 실었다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의도하신 것입니까? 이것은 먼저는 유다 백성에게는 다윗 왕조의 회복의 소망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다윗과 그의 후손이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이 언약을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 유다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소망하고 기대할 수 있게 하는 것이죠. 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 기억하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다윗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은 지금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보여주시는 분이시구나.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이 세상에서 고통 속에 살아가는데, 이 가장 절망적이고 기댈 곳이 없다고 생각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소망을 보여주시는 분이시구나. 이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해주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소망을 보여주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가 누리는 큰 축복입니다. 독일의 본회퍼라는 목사님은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제가 말을 조금 쉽게 정리해 보았는데요. 하나님을 소망하며 참고 견디는 쓰디쓴 기다림의 축복을 아는 사람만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충만한 삶을 경험할 수 있다. 이 말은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만이 소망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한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정신없이 살다가도 아, 그러고 보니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구나. 우리가 그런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기도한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고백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소망하는 사람만이 하나님께서 소망을 보여주시는 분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모두 이것을 믿으며 소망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제 열왕기하는 마쳤습니다. 연약하여 죄짓는 인간, 그리고 계속해서 소망을 보여주시는 하나님, 이것이 열왕기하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죠. 열왕기는 인간의 모습만 보면 정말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가 종종 일일 연속극을 보면 어휴 저거 어떡하지? 막 속 터진다 막 이렇게 한탄을 하는데, 이 열왕기가 바로 그렇게 보일 수 있는 것이죠. 인간의 모습만 보면, 이 세상 것들, 헛된 것들을 기대하는 인간의 모습을 보면 한탄이 나옵니다. 그만 덮고 싶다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이 마지막에 우리는 하나님의 의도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의도적으로 계속해서 우리에게 소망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소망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소망이 있는 것이죠. 이것이 열왕기의 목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소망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우리 모두 기억하면서 2023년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2024년 우리 모두 소망의 하나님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잠실새내 모든 주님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